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네. 아, 이게 며칠 좀 우리나라 정치가 좀 심란해서 저도 이게 영상 찍을 맛도 안 나고 그래서 안 하다가 <laughs> 정신 차리고 또 영상 찍으러 나왔습니다. 예. 아주 오늘 참 여기 집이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서 좋은 게 뭐 이렇게 집도 잘 졌고, 철근 콘크리트 집인데 벽 두께가 거의 한 60전 정도는 60전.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좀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그냥 약간 이렇게 그냥 각지게 저 이쁜 생각은 별로 안 드는데 안에 들어가면 와, 집이 정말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집 안에 그 소품 하나하나가 여기 주인 사모님께서 직접 다 이렇게 뭐 저 인사동, 청계천 돌아다니면서 직접 고르고, 예. 그래서 어디서 보지 못한 이 등이나 아니면은 싱크대 뭐 이런 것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게 남향이라서, 그리고 또 뒤에 또 산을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잘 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바로 2차선 도로예요. 여기까지 한 20, 30m? 아, 진입하기 너무 편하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여기서까지 길이가 한 4m 정도 됩니다. 4m 정도. 그러니까 두 대가 지나가기는 좀 어렵고 한 대는 그냥 편하게 지나가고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서 바로 여기니까. 아, 그러니까 보기에는 접근성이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여기서 저기 그 양평 와보시면은 남한강변의 2차선 도로까지 여기서 한 3.5km 정도 됩니다. 조금 들어오기는 하는데 한 뭐 남자들 차 밟으면 한 5분 6분이면 가고, 예, 그래서 서울까지는 50분, 40분 요 정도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예, 근데 지금 사모님이 사정이 생겨서 집에 정성을 너무 들이셨는데, 아, 팔고 나가야 된다고, 예, 서울로 이사 가셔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마당입니다. 마당이고 지금 차 두 대는 충분히 주차장에 들어가죠. 예, 들어가고 여기서 차를 이렇게 돌려서 나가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일로 쭉 직진해서 여기서 이렇게 돌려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땅 모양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땅 모양 요렇게 지금 거의 뭐 그 정사각형에 가까운 직사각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139평. 예, 그래서 도로 지분이 한 9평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이제 겨울이라 초겨울이죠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정원 화단 요런 데도 꽃 이런 거 많이 심어 놓으셨다는데 여기 장미고, 예, 근데 지금 그런 예쁜 모습은 아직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일로 와보시면 이쪽에가 이제 터밭입니다. 터밭. 예.
자, 여기 텃밭 지금 뭐 땅이 아주 비옥합니다. 아유, 시꺼먼 흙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유실수들도 있고 장독대들도 있고, 예. 요 정도 밭이면 충분하겠죠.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야외 수전 있고요. 예. 그리고 아까 여기 이제 잔디에 이렇게 디딤석들, 현무암 디딤석들도 있는데, 제가 여기 자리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앉아봤더니 여기 앉아가지고 자기도 가끔 이제 밤하늘의 별들을 이렇게 탁 쳐다보신다고, 너무 좋으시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야, 진짜 뭐 이제 일단 주변에 뭐 집들 다 들어섰고, 앞에 계신 분은 여기 이제 주말에 이제 여기 농사 짓는 목적으로 이걸 사셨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채소만 가꾸고 이제 강남에 사시는데 왔다 갔다 그만 하시기만 한다고, 벌써 10년째 저러고 계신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집 뒤로 가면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창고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창고. 요거는 이제 대장에 없는 면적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창고가 있는데, 안에 와서 한번 보시죠. 예. 불도 들어오고, 예. 창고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대장에, 여기 이제 여기 전기도 들어와서 지금 냉장고, 오씨, 냉장고도 있으시고, 여기 깊이가 지금 한 4m, 3.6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깊은 길이에요, 지금. 예, 3.6m 정도 되고, 폭도 한 2m 좀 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창고, 전원주택 있으면 이제 창고 이런 거 필요하죠. 예, 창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저희도 이제 뭐, 저 물건 사실 뭐 아무거나 찍지 않고요. 가려서 찍습니다. 가려서. 근데 이 집을, 이거 철콘 집이고 지금 건평이 이 정도 나오는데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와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이제 밖에 이렇게 어닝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이걸 딱 열면 자동으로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나가면 저기 앞에까지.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범으로 보여드리고, 원래는 이 집의 문이 여기였답니다. 예, 지금도 이거 터도 돼요. 이게 통통통 이렇게 뚫리는데 여기서 들어가면 바로 주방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사모님은 여기를 그냥 이런 식으로 막아버리고 문을 저쪽으로 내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여기를 다시 살려도 되고, 아니면 이제 저쪽에, 제가 보기엔 저쪽이 훨씬 편해요. 예, 저쪽으로 그냥 쓰셔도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화단도 이런 소품들 보십시오. 이게 꽃잔디하고, 예, 여기 이제 주인이 이 집에 얼마나 정성을 들였느냐 이런 거 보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도 봐. 요런 이게 망치 이런 거 하나 갖다 놓는 것도 이렇게 약간 분위기 있게요. 옛날 무슨 카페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야, 이거 등도 이렇게 이쁘고. 예.
참, 지금 이 집에 아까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가격을 좀 더 끌어보려고 그랬더니 사모님이 굉장히 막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더 끊는 거는 좀 미안하구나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 얘기는 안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자, 뒤에도 이렇게 이제 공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밭이 하나 있는데 밭이 있고 산이 있어요. 근데 이 밭은 맹지입니다. 맹지. 그래서 이제 동네 어른분 한 분이 요거 농사지로 가끔 오신답니다. 예. 주인은 모르고. 예. 그래서 혹시 문중께 아닌가 했더니 그건 잘 모르겠다고 그러시네. 예. 아, 여기 이제 보일러실. 야, 자, 보일러실. 아까 저쪽에 창고 있었고 보일러실 있습니다. 예. 보일러는 지금 기름 보일러. 그리고 여기 뒤에도 지금 여기도 좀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뭐 솥단지 이런 거 있는 데입니다. 예. 자, 우리 이제 기대하시는 집으로 한번 들어. 집으로. 야, 집이. 자, 오늘 집에 들어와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자, 집 이게 창호도 이게 다 이건 창호예요. 이건 창호. 이 창호 중에 이건 창호가 그래도 제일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건 창호고, 문 앞에다 이런 것도 이제 다 걸어 놓으셨는데 여기다 소금 올려 놓으셨대요. 소금. 예, 그래서 왜 소금을 왜 놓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아, 이게 액운을 쫓아내는 뭐 이런 거라고 또 그런 거 갖다 놓으셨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소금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집으로 구독하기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자잔. 오, 이게 창호가 문짝이 두께가 여기 딱 들어오시면 지금 아, 이게 손잡이 같은 거 하나도 이게 앤틱하게 신발장 지금 3개짜리인데, 야, 그 바닥도 이렇게 타일도 이쁘죠. 그리고 이런 것도 다 고가구입니다. 고가구. 이런 거 다 어디서 구하셨는지 몰라. 아, 자, 들어오시면 문짝도, 예, 이렇게 뭐 슬라이딩 도어 이런 거 아니고, 야, 이게 여닫이 문으로 활짝. 자, 소피님 들어오시죠. 활짝. 예. 자, 활짝 들어오시죠. 아, 집 한번 보여드려. 너무 분위기 있지 않나. 야, 이 집은 너무 분위기 있어. 아, 이게 더워가지고 제가 더워서 잠깐, 이 집이 밖에는 추운데 집이 난방이 잘 돼가지고 단열이 잘 돼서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옷 벗고 좀 이따 다시 입는 걸로. 어우, 더워. 밖에는 잠바 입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지금 여기 이제 벽난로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모형 아니고 되는 겁니다. 되는 거고, 여기 이제 벽에 있는 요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벽돌도 다 여기 사모님이 사람을 썼더니 마음에 안 든다. 자기가 직접 다 쌓으셨답니다. 이걸 다 쌓으셔가지고 난로 세팅도 하시고, 바닥은 강마루, 이거 시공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지금 이제 건축 연도는, 건축 개요는 좀 됐는데 지금 이 집을 리모델링 싹 최근에 새로 싹 하셨답니다. 강마루, 문짝 뭐 하나 바꾸지 않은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거실인데 여기도 지금 창호가 여기 다 이건 창호인데 쫙 올리면 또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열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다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두께 한번 볼게요. 뭐 이건 창호는 사실 말할 것도 없는데, 야, 이 삼중 폐화율이 지금 이게 미리수가 10mm짜리 3개가 들어가 있어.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건 창호 이렇게 다 돼 있고, 밖에 지금 전망이 이렇게 싹 좋습니다. 그죠? 해도 쫙 들어올 텐데, 해가 너무 들어오면 어닝 같은 거 하시면 되고, 예. 등 한번 보여줘, 등. 이것도 지금 여기 사모님이 저기 저 청계천 가가지고 막 여기 수제로 만든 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등이랍니다. 이거를 직접 공수해서 오셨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거실이에요. 주방이에요, 주방. 자, 여기 주방 보시면 여기도 다 고가구입니다. 고가구. 예, 이걸 이제 고재라고 해요. 고재. 오래된 나무를 살려서 이렇게 상판을 만들고, 예, 이 주방 하나 만드는 데만 해도 이게 1,000만 원, 1,000에서 1,000만 원이 넘게 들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 그리고 싱크볼 이런 것들도 되게 특이하게, 이런 거 고가구고, 이쪽에 지금 빌트인으로 냉장고 들어가는 데도 만들어 놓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인덕션 설치하시고, 옆에 이제 보조 식탁이 있어가지고, 보조 트레이인가? 오, 이거 움직인다. 여기다가 이제 뭐 이런 거 오븐 같은 거 갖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다용도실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다용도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야, 안방도, 야, 이거 너무 분위기 있는데. 예. 이거 이렇게. 아, 자, 안방에서도 지금 이렇게 밖에 채광이 정말 잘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벽도 보면, 이게 벽지도 너무 이쁜 벽지를 쓰셨네. 내가 집이 너무 3.8m입니다. 거의 거실 사이즈입니다. 거실 사이즈. 예. 1층 안방 보고 계십니다. 3.8m, 4.3m. 거의 거실, 보통 전원주택 거실 사이즈의 안방이 있습니다. 가구들도, 가구를 다 주고 가시진 않겠지. <laughs> 자, 오른쪽에 이제 드레스룸을 꾸며 놓으셨어요. 원래는 여기가 이제 벽으로 이렇게 쳐져 있고 이쪽에 문이 달려서 방이었답니다. 그런데 자기는 그냥 방이 너무 많아서 지금 방이 1층에 하나, 2층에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5개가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터가지고 지금 드레스룸을 만드셨어요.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을 만드셔서, 아, 여기 이제 뭐, 이거 원래 있던 가구 갖다 놓으셨고, 가구가 문짝이 왜 이래. 그래서 지금 여기가 2m 정도 되고요. 여기 깊이가 한 2.5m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드레스룸을 꾸며 놓으셨습니다. 문도 이거 하나하나 다. 예.
이제 소피디님 잘 찍고 계시네요. 문도 지금 요게 일반 그냥 싸구려 문이 아니고 다 이렇게 하나하나 전부 다 다른 문을 갖다 놓으셨다고. 예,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다용도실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셨어요. 예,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나도 이거 집에다 이거 하나 갖다 놔야 되겠다. 너무 예쁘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층에 공용 화장실. 자, 화장실 문도 이런 화장실 문 보셨습니까? 요새? 전원주택에? 이런 거 잘 없죠? 예. 1층에 공용 화장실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오우, 이게 수전도, 이게 볼이라고 그러죠? 너무 이쁜데? 아, 그리고 타일이나 이런 것들도 다 뭐 하나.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샤워실. 샤워기 봐, 샤워기. 샤워기가, 무슨 중세에 무슨 그거, 이런 거 어디서 구하셨지? 어떻게 재밌다, 이 집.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앤틱하게. 이거 봐, 이것도 다 고가고요, 고재. 뭐 써온 것 같아, 고. 야, 씨. 써왔다 하면 좀 미안한데. <laughs> 자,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우리 건축 개요 한번 보세요. 건축 개요. 자, 건축 개요 보시면, 지금 매물번호 33144고요. 예, 토지 면적 139평, 도로 주변 9평 포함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지금 44평. 예, 이게 철근 창고 뺀 겁니다. 예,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방 4개, 욕실 2개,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2층에 방 3개, 욕실 하나. 예, 이게 보존관리 지역이고, 지금 남동향이고, 2014년인데, 최근에 뭐 리모델링 싹 하셔가지고 새 집입니다. 새 집. 예, 그래서 기름 보일러고 25년 1월 25일, 그다음 강하면에 있고, 지금 가격이 4억 7천. 예, 이 동네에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집이면 6억씩 합니다. 6억. 예. 아무리 싸도 5억대 중후반은 다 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4억 9천이 올라와 있습니다.
4억 9천, 예, 4억 9천, 예, 4억 9천, 예, 4억 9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뭐 이게 레일은 없는데, 잠깐만. 레일은 없는데 이게 불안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되게 낮고, 계단이 폭이 낮고, 예, 지금 높아서, 예, 괜찮습니다. 예. 되게 안정적, 여기, 그러니까 이게 손잡이가 없어도, 여기는 지금 2층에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1층에는 손잡이가 없어도 큰 문제 없을 것 같고, 2층에 지금 여기 난간도 이렇게 이쁜 가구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예. 이렇게 한번 비춰줘. 와, 이 자체가 너무 분위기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위에 천창이 있어가지고 해가 또 밑으로 이렇게 쫙 떨어지고, 예. 그래서 2층은 계단 올라오면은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방 세 개가 있다. 첫째 방부터 한번 볼게요. 방들이 사이즈가 다 커. 예.
지금 3.9m, 예, 3.9m, 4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있습니다. 붙박이장 보여주세요. 예, 그쪽에 붙박이장 돼 있고, 여기는 이제 2층에 지금 요거는 이제 독일제 시스템 창호 3중 폐화유리. 예, 유리가 이제 독일제입니다. 유기는 독일제고 샤시는 이건 창호고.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지금 사이즈가 3.9m, 거의 4m네. 방들이 어후, 전부 다 이렇게 크네. 3.5m. 예, 거의 거실 사이즈예요. 예. 여기도 뭐 이런 옛날 고가구를 어디서 또 구해서 놓으셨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진짜. 문짝도 봐봐. 문마다 다 틀려요. 다음, 네, 이렇게 잠깐 여기 대기실도 있습니다. 대기실입니다 여기. 자, 여기 이제 조그만 방 하나 또 있습니다. 조그만 방. 이건 약간 옷방이나 뭐 컴퓨터 작업실 뭐 이런 거 용도로 쓰시는 것 같은데, 예, 지금 2.1m. 예, 안으로 좀 푹 들어가서 이쪽 한번 비춰주세요. 안으로 푹 들어가서 지금 위에 요런 레일을 만들어 가지고 옷을 많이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이런 거 아이디어네. 예. 이런 조그만 쪽방 같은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공용 화장실. 예, 공용 화장실입니다. 2층 화장실. 이렇게 딱 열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네. 자, 2층에. 그래서 여기 이제 샤워부스 따로 설치되어 있고, 1층하고 똑같이 이런 앤티크한 고가구들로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네. 요거는 뭐 화장실 사이즈가 뭐 1.8m, 예, 1.8m고 저까지 1.8m 정도 됩니다. 1.8, 1.8. 네. 그래서 지금 2층의 마지막 방까지 보셨고, 아, 여기 포치, 아, 테라스. 자, 여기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2층에, 야, 여기도 좋네. 여기 이제 2층에 테라스에 오시면 여기 또 이제 이런 의자를 놓으셔가지고, 아, 여기서도 바라보는 전망이, 저쪽을 보여드려야지. <laughs> 바라보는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산이 쫙 펼쳐지고, 야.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니까 위에도 지금 지붕도 최근에 징크로 싹 새로 하셨답니다. 요것만 한 2천 몇백 들었다고 보시네. 예. 그래서 이제 영구적으로 방수나 누수 이런 걱정 전혀 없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예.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지금 거의 이제 5억 정도 되는 돈인데요. 4억 9천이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가격대에 이만한 집은 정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기 지금 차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예. 여기 2차선 도로에서 너무 가까워서, 그리고 버스도 여기 다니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도 사용하기 너무 편하실 것 같고, 서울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고, 예, 그래서 향도 좋고, 예, 그래서 정성이 가득한 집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상 전원닷컴에서 감사합니다.